자, 팔 번. 팔 번 현우 읽어봐.
다음 그림과 같이 시침과 분침이 있는 시계에서 한 시와 두 시 사이에 두 바늘이 처음으로 직각을 이루는 시각을 구하시오.
한 시하고 두 시 사이인데, 자, 시계 바늘이 움직이는 걸 상상하자. 알았지? 자, 시계 바늘이 움직입니다.
네.
요렇게 돌아와서 구십 도가 될 때가 짧은 바늘 한 이쯤 움직였을 테고 구십 도가 되는 순간이 있겠지, 그지?
네.
대략 한 한 시 이십 분쯤 그 근처야. 자, 짧은 바늘보다 긴 바늘이 앞에 있고 짧은 바늘은 뒤에 있으니까 긴 바늘에서 빼기 짧은 바늘 하면은 각이 크기가 구십 도 나오는 거야. 이해했어? 긴 바늘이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긴 바늘 이동해서 짧은 바늘 각도를 빼주면 구십 도지.
네.
긴 바늘은 자, 한 시 X분이야. 긴 바늘은 분침이잖아. 분침은 일 분에 얼마나 움직여? 자, 현우야 대답해봐. 분침이 일 분에 몇 도 움직여?
육 도요.
음, 잘했어. 육 도 움직이지. 시침은?
영 점 오 도.
그렇지. 잘했어. 그럼 긴 바늘은 한 시 X분이면은 일 분에 육 도씩 움직이니까 X분이면은 움직인 거리는
육 엑스.
어, 잘했어. 자, 짧은 바늘은 한 시 일에서 출발하니까 일단 삼십 도에서 출발하는 거야. 이해됩니까?
네.
어, 일 분에 영 점 오 도 움직이면 X분이면 얼마 움직여? X분이면
영 점 오 엑스.
영 점 오 엑스 움직이지. 영 점 오를 곱해줘야 돼, 그지? 자, 그래서 긴 바늘 각도에서 짧은 바늘 각도를 빼면은 몇 도?
구십 도.
이렇게 푸는 거야. 어. 자, 도아야 플립할 수 있겠어?
네.
자,
하면 돼요?
요거를 플립을 한꺼번에 해볼게. 알았지?
네.
음. 긴 바늘 빼기 짧은 바늘이 구십 도. 어, 그럼 그 느낌만 얘기해봐. 이거, 이거를 틀렸을 때 하고 지금 이해했을 때는 어떤 점이 달라졌어? 뭘 알게 됐어? 뭘 몰라서 틀렸어?
어. 그 앞에 삼십을 안 더했어요.
아, 일에서 출발하는 건데, 그치? 자, 그러면 오엑스에서 영 점 오엑스 빼면 오 점 오엑스고 빼기 삼십인데 이항하면 플러스 삼십이니까 백이십이지.
네.
오 점 오분의 백이십인데 오십오분의 천이백이라고 쓰고 오로 약분하면 십일분의 이백사십이지.
네.
맞아? 응.
네.
오케이. 자, 구 번. 구 번 현우 읽어봐. 이거 전에 풀었던 건데.
아, 이거, 저 이거 그 숫자 잘못 세죠. 저 그 수, 숫자 잘못 세서 틀렸어요, 이거.
그러면 저기는 도안은
저는 계속 구가 나와요.
이게 두 시에서는 두 시는 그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이라서 두 시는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이어서 이때는 두 시 시간대에서는 한 번만 나오지. 세 시는
네.
세 시부터는
어,
여기 두 시 시간대에서는 이, 이백칠십 도, 즉 구십 도가 되는 거 알지 얘들아? 이백칠십 도면은 자, 세 시면은 세 시가 일단 구십 도지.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긴, 짧은 바늘이 앞에 가 있을 때가 세 시고 그 다음에 긴 바늘이 앞으로 앞질러 가면은 긴 바늘이 앞질러 가면은 이렇게 해서 구십 도가 되는 게 한 번 더 나오지.
그지?
네.
자, 네 시 타임에서는, 네 시 시간대에서는 네 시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지?
네.
자, 짧은 바늘이 앞에 갔을 때 구십 도가 될 수 있지?
음, 네.
네 시 오 분쯤. 그 다음에 앞질러 가서,
아,
앞질러 가서 한 번 더 나오지.
네.
이때도 두 번 나와. 그지? 자, 다섯 시 시간대에서 도아가 설명해봐. 다섯 시 시간대에서 몇 번 나와?
다섯 시도, 어, 아, 어, 여기 다섯 시도 두 번 나와요.
다섯 시도 두 번 나오겠지.
네.
느낌으로 얘기해봐. 대략 몇 분쯤?
한 십오 분
오케이, 좋아요. 또 몇 분쯤? 한 번 더 있지.
하고, 한
응?
사, 사십오 분,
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해서 두 번 생기지.
네.
잘했어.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섯 시는 몇 번?
어, 이십 분,
여섯 시 이십 분. 또.
한 사십, 아, 오십 분,
그렇지. 그렇게 느낌으로. 아, 느낌 좋네. 오케이. 그렇게 해서 두 번이지. 자, 일곱 시 시간대에서는.
이십오 분,
오케이. 좋아요. 또.
오십오 분,
그래서 두 번이지. 그럼 총 몇 번이야?
열한 번이요.
그래. 여덟 시까지니까. 끝이지?
네.
음. 십일 번. 자, 현우 읽어봐.
십일 번이요.
음.
다음 중 평면에, <clears throat> 다음 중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가 될 수 없는 건, 될 수 있는 것만을 모두 골라라.
너네 저기 아까 세 시 반에 플립했어?
아, 못했어요.
아, 못했, 아니, 못했어요.
그 뭐 했어?
그, 오답 고치고,
무슨 오답?
바이블 오답이요.
음, 그래. <clears throat> 평면에서 위치관계인데 평면에서 평행하다.
되죠.
이으로 만나지? 되지?
네.
꼬인 위치.
안 돼요.
그렇지. 꼬인 위치는 공간으로 들고 있어야 돼. 그지?
네.
어, 잘 이해했네. 그럼 답이 뭐야?
저 그 기역, 니은, 리을이요.
어. 근데 왜 틀렸어?
아, 저 그 될 수 없는 거를 몰라서요.
어. 자, 좋아요. 십오 번 읽어봐.
다음 그림에서 각 C의 엇각의 크기는?
오케이. 그러면 이거 여기가 X잖아. C의 역각이. 그지?
네.
어, X가 사 엑스하고 똑같이 막꼭지각으로.
네.
아, 현우 이거 왜 틀렸어?
십삼, 저 십삼 번, 아니, 십오 번이요.
음, 음.
저 그, 이거 오 번 맞죠?
몰라. 그, 이거 두 개 더해서 백팔십 도인 거 알지?
네.
육 엑스는 백오십, X는
이십오.
어?
이십오.
뭐, 그러면 사 엑스는 얼마야?
백이요.
어, 백 맞네. 오 번 맞네. 왜 틀렸어?
이거 그 채점할 때 잘못 채점한 것 같은데.
어, 그래요. 자, 자, 도하야 십구 번 해보자. 도하야 십구 번 맞았으면은 아까부터 이해했을 텐데 십구 번 설명해봐.
어, 아, 여기 B의, B의 평행선을 그리고
응.
그러면 B 밑에 쪽은 삼십오가 되고 B 위에 쪽은 사십오가 돼서 팔십 도인데 B는
맞아. 아주 잘했어. 그렇게 하는 거야, 그지? 어, 완전 좋아요. 이만큼 팔십 도지. 그리고
어, 근, 그럼 디비씨는
응, 응.
에이비씨, 어, 에이비씨 곱하기 오분의 삼 한 게 디비씨니까 어, 그러면 어...
요거 선생님이 알, 알려줄게. 너, 너네 이거 비례식인데 동그라미는 오분의 삼 곱하기 세모라고 생각해봐. 그러면 비례식으로 다 세우면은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동그라미 대 세모는 세모하고 오분의 삼을 곱하지, 비례식에서 내항 곱하고 외항 곱하잖아. 자, 동그라미랑 세모가 몇 대 몇일까? 양변에 자연수비로 하려면 오를 곱해야 돼.
네.
몇 대 몇이야?
삼 대 오요.
삼 대 오야. 이렇게 하는 거야. 동그라미가 다섯 개 중에서 세 개, 그러니까 어, 세모를 다섯 개로 볼 때, 세모를 다섯 개로 볼 때 세 개에 해당하니까. 그래가지고 여기는 삼 엑스, 어? 이쪽 각은, 이쪽 각은 응?
오 엑스요.
오 엑스 그렇게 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분의 삼을 곱하는 거는 이렇게 비례식으로 표현하면 삼 대 오라는 뜻이지.
네.
팔십 도를 삼 대 오로 쪼개봐.
어, 그럼 에이비디는 삼십이고 디비씨는 오십이요.
오십. 그렇게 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어. 이 답은 몇 도?
삼십 도.
음. 자, 그 다음에 이십사 번. 이십사 번 읽어봐. 음.
삼각형의 세 꼭지점과 세 변, 세 변, 세 변을 아래 그림과 같이 정할 때 다음 중 세모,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결정되는 것을 모두 고르면.
그 우리 삼각형 결정 조건 배웠지.
네.
세 가지가 있었는데 기억나? 얘기해봐.
어, 그 S 그거 말한 거예요?
그렇지, 그렇지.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는 조건, 합동 조건하고 똑같아.
어, 길이 세 가지가 정해져 있어.
잘했어. 또 두 번째는
두 변, 두 변의 길이와 각.
이거는 끼인각이 해야 되지?
네.
음, 또
어, 각 두 개랑 변 하나.
한 변의 길이하고 양끝각, 그지?
나, 네.
근데 이제 삼각형이 각이 세 개니까 두 개만 알면은 하나는 자동으로 알 수 있어. 자, 다시 한번 풀어봐. 세 변의 길이는 에이비씨 길이를 모두 아는 거니까 요거야. 자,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 각은
사 번이요.
이거네, 그지? 어, 요거 끼인 각이 아니지.
네.
여기도 안 돼. 끼인 각이 아니니까.
네.
그리고 각만 세 개 있으면 삼각형 크기가 하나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큰 것도 있고 작은 삼각형도 있을 거 아니야. 크기가 다르잖아. 그지?
네.
각만 세 개 있어도 안 되지.
네.
자, 그래서 답이 이 번, 사 번이야. 자, 어, 현우 읽어봐.
한 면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이고 두 각의 크기가 각각 사십 도, 팔십 도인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.
음, 요게 현우야 잘 들어봐. 여기가 십 센티미터고 양 끝에가 사, 사십 도, 팔십 도 이렇게 될 수도 있지.
네. 네.
아니면은 음,
그 팔십 도가거나 사십 도가 위로 가면 되지 않아요?
여기가 그렇지. 그래서 여기가 십인데 어, 여기가 사십 도고 이쪽이 팔십 도인 거지. 그러면 이쪽은 이제 육십 도겠지, 그지?
네.
그리고 아니면은 여기가 십 센티미터고 여기가 팔십 도인데 십 센티미터의 양 끝이 육십 도하고 팔십 도 이렇게 될 수도 있지.
네.
그러니까 기준이 이거야. 십 센티미터 양 끝이 사십과 팔십이냐, 십 센티미터 양 끝이 사십, 육십, 십 센티미터 양 끝이 육십과 팔십.
네.
몇 가지야?
세 가지.
그렇지. 이렇게 그 두 각이 어느 각인지 정해지지 않으면, 양끝각이라고 정해지지 않으면 삼각형이 여러 개로 만들어질 수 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이 두 각의 크기를 양끝각이라고 정해줘야지 하나의 삼각형으로 정해진다 이 얘기야.
네.